사이코메트리를 연출한 권호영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는 그렇게 어렵거나 잔인하거나 그런 영화가 아닙니다. 장르가 스릴러긴 하지만 아주 즐겁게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예, 정말 재밌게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사이코메트리에서 양수 역할을 맡은 이준혁입니다. 예, 아직 낯설고 생소하실 텐데 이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저의 첫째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어요. 오늘 입학식 하고 왔거든요. 예, 여러분들이 이제 한 배를 탄 거예요. 아시죠? 개봉 전이잖아요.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재밌게 영화 관람하시고 좋은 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이코메트리에서 준 역할 맡은 김범입니다. 이렇게 개봉 전부터 너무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개봉 후에도 지금만큼 또 똑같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개봉 후에도 주위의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을 모시고 한 번씩 더 봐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참 페이스북을 잘 하신다고 <laughs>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쵸? 저희 영화 재밌습니다, 여러분. 근데 더 재밌는 사실은요, 한 번 볼 때보다 두 번 볼 때가 더 재밌습니다. 정말이에요. 정말. 만약에 재미없으면요, 여기 계신 권호영 감독님 환불해 주실 거예요. 이따가 전화번호 받아가세요, 진짜로. 네, 알려주실 거예요. 그 확실한 서비스가, AS가 확실한 감독님이세요. 농담이고요. 여러분, 웃기자고 한 얘기입니다. 네. 여러분, 제일 먼저 영화를 보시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페이스북에 되게 익숙하시고, 페이스북 보시면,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페이스북 보시면 저희 영화에 대해서 더 호감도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저 믿어도 돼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끝나고 리뷰 이벤트도 있으니까 참가 부탁드리면서요. 저희 그럼 좋은 말씀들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희 씨 한번 안아주세요. 여기 오세요. 네. 꽃 줬는데 한번 안아줘야지. 재밌게 보세요.